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드웨스트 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박사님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고요.
<laughs>
우리의 또 홍일점이시죠.
네.
너무나 귀한 새그린 유치원 김정애 원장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방송 가족들에게 정말 찐 엄마의 포스로 찐 엄마 선생님이세요.
네. <laughs> 네.
정말 엄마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계시고요. 좋은 엄마 되기 십 계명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오 계명 여러분 기억나셔요? 자녀들을 훈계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예전 일은 잊고 한 가지만 우리가 아, 그 한 가지만 <laughs> 이야기하자라는 거였고요. 자, 박사님, 오늘은 육 계명입니다.
네. 아, 육 계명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요.
아, 육 계명은 어떤 건가요?
<laughs> 네. 자, 육 계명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존중한다.
박사님, 지금 중요한 것은 아, 우리 엄마들이 지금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사랑합니다 안 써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할 얘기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네.
존중만 해주셔도.
존중. 네. 아마 이 방송은 어떤 남편을 데려다 놓든 아마 방송 내, 아, 끝나도 계속 떠들 겁니다.
<laughs>
저는 저희 남편이 안 듣기를 원해요.
아, 네.
<laughs>
<laughs> 자, 우리 아 이거 원장님께 먼저 물어보고 싶은데, 원장님 지금 남편분이 안 들으신다 할지라도 남편 존중하시죠?
그러니까 존중하죠.
사랑하시죠? 아, 존중하고 사랑하신다.
존중하는데 이 존중이라는 게 받는 사람 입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나는 존중했다라고 생각을
아,
네.
하는데 말투나 행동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뭐 하세요?
예.
뭐, 뭐 이렇게 했는데 받는 사람은 기분 나쁜데 이러면
아. 아니 그러면 받는 사람,
<laughs> 네.
네, 남편이 네.
아니 그럼 받는 사람, 그러니까요. 그러면 박사님께도 제가 지난번에 우리 박사님 사모님 권사님 뵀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지금 어떻게 권사님께 존중받고 계시죠?
네. 겉보기엔 어떠세요?
<laughs> 아, 너무 존중받고 싶던데.
<laughs> 그럴 것 같죠? 네.
예.
지나쳐서 그래요.
아.
지나쳐서.
어.
어, 예를 들어서 나니까 그러는 거야. 나는 속으로 너니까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러는데 나니까 말해주는 거야.
아. <laughs> 어.
어, 나는 너니까 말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야.
<laughs> 네.
오늘 여러분 <laughs> 질문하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남편분들 존중받고 계십니까? 아, 네.
<laughs> 네.
<laughs> 지금 어, 상당히 지금 라디오를 통해서 들어들어 상당히 기분 나쁘다라고 하는, 네, 그러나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좋은 엄마, 우리 엄마들이 또 남편을 향해서 계명을 삼았습니다. 육 계명. 자녀들 앞에서, 그러니까 이게 딱 조건이 붙어 있어요.
네.
Always, 항상은 아니에요.
네. 항상. <laughs> 네.
자녀들 앞에서만이라도 남편을 존중하라.
네. 네. 그 제가 음, 사랑하는 제자들이 있어요. 제자들이 있는데 그 제자들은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야 우리 뭐 배울래? 그러면 정말 어쩌면 동시에 다 배워버려요. 이거 왜 그러냐?
제가 볼 때는 제자들이 저에 대한 단점이 없겠어요? 되게 많지만 그걸 다 안 보고 좋은 점만 보고 저를 존중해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도 그런 제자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저의 마음을 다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여러 명인데도 하나처럼 착착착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요. 근데 부부는 둘밖에 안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어.
그런데 왜 그러냐면 욕심이에요. 내 남편은 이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욕심이 자녀와 남편과 동일한 욕심을 여자들은 갖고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 남편은 이래야 돼, 내 남편은 이래야 돼.
음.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르쳐준다고 가르쳐주는데 그게 남편 입장에서는 아까처럼 남편 입장에서는 잔소리가 되고 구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또 하나 위험한 게 있어요. 여자들의 특징, 여자들의 무기는 아이예요.
음.
이게 뭔지 아세요?
어. 잘 모르겠어요.
애한테 이르는 거.
<laughs>
<laughs> 남편 앉혀놓고 그야말로 이제 재판을 하는 거예요. 애들한테 자, 니네들 들어봐. 자, 아빠가 이랬어. 어떠니? 아직은 그런 경험 없으시죠?
아, 내가 저 어떤 말씀인지 제가 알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자녀들 앞에서의 모습도 참 쉽지 않지만 중요한 모습이죠.
그런데 이게 아이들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한 삼십여 년 정도 현장에 있었잖아요.
오. 음.
그러면 부모님들을 상담하다가 결국은 부부 상담으로 넘어가거든요.
어.
어, 그런데 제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처음에 서로 좋아할 때는 전혀 다르니까 서로 좋아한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는 그 전혀 다른 점이 너무 싫은 거죠. 왜냐하면 익숙해졌고 너무 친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 존중해주지 못하고 점점 더 무례해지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것들이 쌓이면서 예, 아이들이 조금 더, 더 커가고 그러면 내 편을 만들려고 자꾸.
네. 그렇죠.
예.
네.
왜냐면 이 사람이 틀렸다는 걸 입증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오늘 근데 그런 얘기 하려면은 뭐 두 시간, 세 시간 서로 지금
네.
<laughs> 네.
뭐 case by case 다 있는데요.
네. 네.
오늘 중요 포인트, 자녀들 앞에서 오늘 자녀가 있단 말이에요.
네.
남편을 존중할 때 그러면 유익한 점이 있을 거고요.
네.
존중하지 못했을 때 분명 유익하지 못한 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박사님.
음. 사실 정말 위험한 거는 음, 그렇게 아이들 있는 데서 남편에게 함부로 하거나 혹은 남편이 약한 부분들을 아이들한테 이야기해서 너네들이 누가 옳은지 한번 판단을 해라. 자꾸 이렇게 판단받으려고 이렇게 해보면 결국은 엄마나 아빠의 위시, 위상이나 이런 것들이 자녀 앞에서 동시에 추락하는 거지, 동시에 추락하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아빠의 위상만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동시에.
그렇게 하고 있는 엄마 모습을 아이들이 볼 때는 그 모습조차도 아이들한테는 위상이 떨어져요.
어. 어.
그랬을 때 나중에 이 아이들이 점점점 성장해 가면서 엄마 아빠의 권위나 위상이 꼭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정말 소중한 걸 놓쳤다는 것을 그때서 깨닫고 후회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와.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아이들이 볼 때는 위대한 사람 대하는 척이라도 해라.
음.
남편을 위대한 사람 대하는 척이라도 해라 라고 하는 그 척을 어느 때인가 분명히 써먹을 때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 권위.
어, 정말 가슴 깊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제가 이제 많은 케이스를 봤잖아요.
음.
그런데 이렇게 남편 앞에서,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존중하지 않았던 걸 보고 자란 딸이나 아들이나 그런 아이들이 어쨌든 아빠가 본인들의 반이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계속 아빠의 그런 것들을 듣고 자라면 결국 자기 반틈이 부정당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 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아빠도 우리 아빠잖아요.
어.
그런데 계속 엄마가 엄마 입장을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도 혼란이 오는 거죠.
음.
특히 청소년기에 더 이런 현상이 많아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청년들을 많이 이렇게 또 해보고 또 교사들도 많이 해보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어, 선생님들이 엄마들이 그랬던 걸 많이 봤던 그 여자 선생님들이 또 본인이 결혼해서 엄마를 똑같이 흉내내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말로 이 부분은 생각을 많이 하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부부가 맞는 부분은 없거든요. 그럼 이제 그 안 맞는 것 때문에 자녀들한테 예를 들어서 너 아빠하고 엄마 누가 맞는지 한번 봐봐. 자, 자꾸 이렇게 해서 어떤 문제점, 예를 들어서 아빠가 우내면 어떤 돈 문제라든지 정리정돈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나는 깔끔해. 자, 이 부분만 가지고 또 아빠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이 부분만 가지고 계속 아이들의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아이들 중에서도 또 아빠를 닮은 자녀가 있어요.
그렇죠. 좌뇌 우뇌.
그 자녀 입장에서 볼 때는 나도 그런데, 나도 그런데, 그러면 아빠와 함께 동시에 어, 내가 엄청 문제가 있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하는 청소년 시기에 특히 어떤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이 시기에 그 정체성이 잘못 만들어지면 그러면 자기도 똑같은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대물림이 된다.
음. 음. 어.
그게 좀 아주 중요한 얘기 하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좋은 거는 대물림을 하되 나쁜 거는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아빠의 장점을 이야기를 하면 좋은 거가 대물림이 되잖아요.
예.
근데 우리 인간이 그게 되냐는 거죠. 화가 나면 남편의 나하고 다른 점이지 남편의 문제점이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나하고 다른 점을 문제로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뇌가.
아.
그런 부분이고, 그러면 남편은 왜 할 말이 있느냐? 또 남편도 너는 나하고 또 다른 점이 너도 그런 문제가 있잖아 라고 서로의 그거를 문제로 본다면 해결은 안 되죠.
야.
이것을 다른 점으로 봐서 아이들에게 너네 아빠는 이렇게 엄마하고 다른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너네들 중에서 너, 특히 너 좌네 엄마 닮았잖아. 너 아빠를 이렇게 보면 안 돼. 너 아빠한테 맨날 그렇게 아빠한테 그렇게 따지고 그러면 안 돼.
어.
왜? 그 대신 너 아빠 이런 부분은 너 없잖아.
야.
자, 이렇게 해서 다른 부분을 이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여자를 우리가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하냐? 지혜롭다 그러는 거예요.
아.
<laughs>
오늘 지혜로운 어머님들이 극동방송을 많이 듣고 계시는데요.
네. 네, 지혜로워질 겁니다.
지금 지혜로운 우리 또 우리 김정애 원장님께서 이거 좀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아니 그러면 남편을 존중을 우리 원장님은 어떤 형태로도 하셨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존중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또 이렇게 했던 그 지혜
네. <laughs>
제 입장에서는 일단은 저희 남편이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경험들이 있잖아요. 네.
완전 잘생기셨어요.
예.
어.
네, 인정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정말 이거 엄마들 힘들거든요.
야.
어, 저도 엄마니까 이 두 분 아빠시잖아요.
어.
네.
네.
엄마 입장에서 보면 되게 힘들어요.
음.
그런데 저도 어떨 때는 이런 게 이론으로는 능숙하거든요. 그래서 직장에 아니 저기 집에 가면 에이아이처럼 이야기해요.
음. 어.
<laughs> 어 자기 더, 너무 괜찮다. 뭐 이렇게 뭐 대본, 예, 예.
감정은 감정은 없어. <laughs> 그러나 워딩은 나오는 거죠.
연습을 하다 보면 감정이 생길 거예요.
예.
예, 대본을 한 열 개 써놓으시고 어, 반복해서 훈련을 하시다 보면
어. 야, 그만큼 쉽지 않은데 어려운 문제인데, 아, 남편을 존중한다.
어려운 문제예요. 예, 예.
누군가를 또 존중한다. 우리 자녀들 앞에서 아까 박사님 말씀처럼 분명 그 지혜롭게 그 지혜로움을 닮아가고 싶은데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좀 이 얘기를 해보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러면 좋습니다. 지혜를 담고 싶습니다. 남편 존중하고 싶은데 존중, 아, 이게 내가 아무리 봐도 존중할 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그러니까 남편을 존중의 대상이 안 되는 거는 나하고 남편하고의 어떤 누가 더 똑똑하냐 안 똑똑하냐 이렇게 따져서 그래요.
어.
자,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이미 근본이 다르거든요. 본이 달라요. 다르고 여자들은 하나님이 창조할 때 남자보다 훨씬 더 뛰어나도록 창조를 했는데 나하고 비교를 하니까 나보다 뭐도 안 되고 말도 못하고 뭐도 이렇게 하니까 남편에 대한 존중스러운 마음이 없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준 남편이 다른 남자하고 비교해보면 괜찮은 남자거든요.
음.
근데 나 여자를 이길 수 있는 남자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야, 난 이만큼 하는데 난 이러는데 나는 집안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당신 왜 그걸 못해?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음. 참.
네, 그래서 우리 남편이 그래도 우리 남편이 나보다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나하고 다른 게 무엇인지를 한번 이렇게 아까 얘기하신 좀 써서 우리 남편의 다른 점.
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런 프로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남편이 있어서 고마운 점, 우리 남편의 자랑스러운 점 써보기.
어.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 하나도 못 쓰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분도 하나만 딱 스타트를 하게 되면 열 개를 쓰더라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막 고민은 뭐냐면 뇌가 막고 있었어요. 남편에 대한 안 좋은 감정. 그걸 딱 버리는 순간 눈물을 뚝뚝뚝 흘리면서 쓰는 거예요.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남편이 있어서의 고마운 점이라든지 우리 남편이 잘하는 부분이 있는 거를 한번 써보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그게 자꾸 뇌 앞으로 먼저 선행되면 그래, 그래도 이런 점이 있다.
어.
그래, 그래 이렇게 하면서 안쓰러운 마음이 생겨야, 그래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남편은 안쓰러운 마음이 생겨야 돼요.
아. 야, 하여튼 누가 그 오래된 부부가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어느 날 아내가 이렇게 좀 떨어진 추리닝을 입고 그 운동복을 입고 잠자리에 탁 들고 있는 뒷모습을 보는데 불쌍하더래요.
<laughs> 예, 그 마음.
그래서 그 불쌍함에서부터 시작을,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이게 너무 뭐, 뭐 위에 있고 뭐 우월한 마음으로 갖는 그런 불쌍함이 아니라 나 만나서 더 좋은 사람 만났을 때 이게 불쌍하고 측은한 마음이 들은 그런 마음에서 회복이 됐다라는 그런 마음 들은 적이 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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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가끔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남편의 하루 일과 회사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얼마나 힘들고 정말 때로는 비굴하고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정말 있는 그대로 한번 영상을 찍어서 그 영상이 가족들에게 한 번만 전달된다면 아마 아내들의 마음이 지금보다 훨씬 많이 달라질 것이다.
음. 어.
그리고 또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을 동안에 아내는 집에서 또 얼마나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지를 서로 이렇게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대화로 안 된다면 영상이라도 찍어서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간절한 거예요. 앞으로 이제 우리가 글로벌 시대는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요? 남편 딱 지금 앞에 남편의 생활이 착 보이도록 <laughs> 씨씨티비처럼.
그렇죠. 씨씨티비. <laughs>
그러면 아마 남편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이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오늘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단 주제는 자녀들 앞에서니까요.
네.
자녀들 앞에서 아, 오늘 이 부분만큼 한번 이 아침 한번 결단해 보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어, 제가 이제 가끔 강의할 때 그러죠. 싸울 일 있으면 여보 우리 밖에 나가서 싸울까? 그리고 밖에 나갈까? 웃으면서 손잡고 나가서 밖에서 만져 죽여라 그런 얘기하죠. 무슨 말이냐면 자녀들 앞에서는 부모다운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들 앞에선 부모다운 모습.
예, 친구들이 마치 친구 싸우고 이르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 앞에서는 부모다움, 부모다움이 있어야 된다.
음,
그 부모다움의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 가정의 아이들이 올바른 부모로 살아갈 수 있다.
좋습니다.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인간 수업 여러분과 함께 부모다움, 그 부모다움의 표현 하나가 오늘 좋은 엄마 육 계명 자녀들 앞에서는 우리 남편을 존중하는 그 모습, 그 지혜로운 모습. 아마 우리 김정애 원장님 아, 저기 계시는데 아마 남편분도 아마 아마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laughs>
여보, 당신 날 존중해줘서 고마워. 할렐루야.
아멘.
아멘.
<laughs>
<laughs> 축복합니다. 인간 수업 오늘 귀한 수업 시간이고요. 아, 이 내용 공유하기 원하시는 분들 샵 일공육구 번으로 인간 이렇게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영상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추첨을 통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책 선물 다섯 분 추첨해서 선물로 전해드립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유튜브 다 내용이 있는데요. 꼭 일 계명부터 또 좋은 아빠 되기 일 계명부터 쭉 있습니다. 꼭 다시 보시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자녀교육 전문가 홍양표 박사님, 새그린 유치원 원장 김정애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